자, 오늘자 꿈세계 보스 나이트리퍼에 들어가는 조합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나이트리퍼 같은 경우에는 저번 주부터 이런 식으로 페이가 좀 계속해서 핵심 서포터로 사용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페이의 주문석 효과도 굉장히 크지만 주문석과 더불어서 페이의 버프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어서 이전에는 이렇게 페이와 함께 신규 캐릭터 이사벨라를 섞어서 굉장히 높은 점수를 낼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배치나 조합들이 계속 바뀌게 되면서 현재는 페이와 함께 이렇게 신밧드를 섞어서 쓰는 게 좋은 점수를 낼 수가 있는데, 일단 페이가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는 페이의 진급 상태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물론 이제 신화 플러스를 찍었을 때와 안 찍었을 때의 차이가 좀 있긴 하지만 어쨌든 당장에 좀 구하기가 힘들다면 꿈새 상점에서 15개를 사더라도 최소 진급만 되어 있더라도 무조건 들어가는 게 좋긴 합니다. 그래서 페이 같은 경우에는 기사 뒤쪽에 무조건 사야 되기 때문에 여기 가운데 자리를 고정으로 후긴을 쌍둥이에게 걸어서 칠 건지 아니면 신밧드를 걸어서 칠 건지 이렇게 배치와 조합들을 조금 나눠서 쳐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페이가 신화 플러스 이상이라면 200 billion 이상은 기본적으로 달성을 하실 수가 있을 텐데, 여기서 이제 차이가 나는 건 신밧드의 딜량이 아닙니다. 신밧드 같은 경우에는 보조 딜러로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신밧드의 딜은 크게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신밧드의 딜량은 스펙이 높다고 해도 그렇게까지 차이가 나지가 않고요. 신밧드의 스펙이 파라곤 4 25강이라고 해도 이것보다 더 떨어지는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여기 있는 기사의 딜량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신밧드가 10강에서 15강으로 갔을 때 이제 받는 피해가 증가를 하기 때문에 적편에 받는 피해 증가를 늘려서 점수를 한 단계 점프를 시킬 수가 있고요. 여기서는 이제 후긴의 스펙에 따라서 앞열에 있는 기사의 딜량이 좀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200 billion 초반에 있으신 분들은 210 billion을 넘어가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쌍둥이라든지 퀸 이런 것들도 진급이 잘 되면 물론 좋긴 하겠지만 나이트리퍼 같은 경우에는 신밧드의 10강과 15강 차이 그리고 후긴 스펙에 따라서 약간의 딜량 경계선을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경계선은 좀 넘기가 힘들기 때문에 1차적으로는 페이가 신화 플러스를 찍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페이가 신화 플러스 이상이라고 했을 때는 여기 있는 1번 배치를 사용을 해보시고요. 페이가 신화 플러스 미만일 때는 여기 있는 2번과 3번 배치를 사용을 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2번 배치 같은 경우에는 내가 페이의 진급이 높다고 할지라도 1번 팀과 반드시 점수를 교차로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이게 개별적인 차이에 따라서 페이가 신화 플러스 이상이라고 할지라도 2번 배치로 치게 됐을 때 1번 팀보다 조금 더 높은 점수가 나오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1번 팀과 2번 팀 같은 경우에는 페이의 진급에 상관없이 일단 한 번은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페이의 스펙이 좀 낮은 상태라면 여기 있는 3번 배치로 이렇게 배치를 바꿔서 한번 도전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쨌든 페이의 진급이 낮더라도 200 billion 가까이 190 billion 이상까지도 이렇게 노려볼 수가 있는 배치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꿔서도 도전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페이가 신화 플러스 미만이라면 이사벨라가 신화 플러스 5강 이상일 때 이사벨라와 페이를 같이 쓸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사벨라를 쓴다고 해도 190에서 200 billion까지 점수를 낼 수가 있기 때문에 페이의 진급이 낮은 상태에서는 이사벨라를 가지고 있다고 했을 때 개별적인 고점을 달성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앞에 있는 배치부터 먼저 체크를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4번 배치 이사벨라 팀도 두세 번 정도 쳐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여기서 이제 1번 팀 배치를 보시게 되면 여기 1번 팀에서 신바트 자리에 신바트를 빼고 이사벨라를 여기에다 넣어서 점수를 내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사벨라를 쓰실 수 있는 분들은 4번 배치로도 한번 쳐보시고, 현재 여기 있는 1번 배치에서 신바트를 빼고 여기다가 이사벨라를 넣어서도 점수를 측정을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진급이라든지 강화 이런 것들에서 차이가 어느 정도 날 수밖에 없고, 오늘 나이트리퍼 랭킹 경쟁 같은 경우에는 작은 점수 차이로 좀 랭킹이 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자신에게 맞는 배치를 찾아서 지속적으로 고점을 갱신을 해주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바트 같은 경우에 이제 네크로드래곤에서 레미아한테 밀려버렸기 때문에 약간은 붕 떠버린 감이 있긴 했습니다만, 나이트리퍼에서 이제 페이 테마주에 묶여서 신바트가 같이 좀 쓰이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거기다가 이제 같은 레오프론 진영이기 때문에 페이와 함께 잘 사용을 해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이트리퍼 같은 경우에 현재 온 세상이 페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신규 캐릭터 나페이도 이제 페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잘 쓰일 수 있을 가능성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게 테마주 같은 경우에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름만 똑같아도 같이 묶여서 떡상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이제 주문석이 바뀌고 레벨이 올라가게 되면 페이가 이제 상장 폐지 될 수도 있겠지만 이번 주까지는 잘 사용을 하셔서 높은 점수 내시기 바라겠습니다.